말씀과 함께하는 성경통독 해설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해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평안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른 무엇보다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매 생의 순간마다 함께하는 놀라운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일 우리가 읽게 될 성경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창세기 사 장에는 아담 이후에 그의 후손들인 가인과 아벨이 태어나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아담의 두 아들은 하나님께 예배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달랐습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에 그들이 드린 예배는 자신의 직업에 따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에는 대단히 중요한 상징이 있었으니 장차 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나타내는 제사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가인은 평소 그가 땀 흘려 노력했던 땅의 소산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였습니다. 이것이 물질적으로는 가치 있는 예배였을지도 모르며 그 개인이 생각할 때는 최선의 것이었을지 모르지만 피 흘림이 없는 대속을 나타내지 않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연락된 아벨의 예배와 비교해서 그의 예배가 가지고 있던 문제에는 불순종과 자만심이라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예배의 방법에 순종하지 않았고 더하여 이 예배를 통하여 자신의 존재와 능력을 드러내기를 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를 받으심으로 그분의 계획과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그분께서 어떠한 것들을 기뻐하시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질투에 사로잡힌 가인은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최초의 아들이 최초의 살인자가 되는 비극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그의 생명을 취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떠난 가인은 그곳에 성을 짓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세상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가인의 후손들의 삶은 인간적인 면에서 볼 때에 그들은 꽤나 명성 있는 일들을 성취하였습니다. 성을 쌓았고 악기를 제작했으며 예리한 무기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일부 다처제의 시작이 되기도 하였고 폭력과 전쟁을 통하여 이름을 떨친 영웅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들 모두는 공통적으로 그들의 처음 조상 가인을 닮아 있었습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죽은 아벨을 대신해 영적 계보를 잇는 아들 셋이 태어났습니다. 성경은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모두 동일한 아담의 후손들이었지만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인류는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과 그분을 부인하는 자들로 나눠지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오 장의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의 계보와 에녹의 승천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부터 시작하여 노아까지 이어지는 이 족보를 바라보게 되면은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죽었더라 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이 건조한 열거 속에서 죄 가운데 놓인 사람의 결국이 어떠한 것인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범죄한 인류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피할 수 없는 죄의 운명이 그들의 삶을 어떻게 구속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기록 가운데 놀라운 이름이 있으니 그것은 이십일 절부터 등장하는 에녹의 이름입니다. 에녹은 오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아담의 자손 가운데 짧은 언급이지만 선명한 빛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진 자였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며 순결한 삶을 살아간 그의 품성의 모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사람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육 장 초반의 말씀을 보고 오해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의 딸들이라는 단어입니다. 어떤 신적인 존재들이 이 땅에 날아와서 사람 여인들과 결혼하여 제삼의 존재를 탄생시켰다라는 잘못된 성경의 해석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 즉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자들을 뜻하는 것이고 사람의 딸들을 말하는 것은 가인의 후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것에 관심이 없고 영적인 것에 집중하지 못하는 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 관심을 가진다는 것은 그들이 영적인 것에 집중하고 그 가치 아래 살아가야 하지만 세상적인 것에 한눈 팔고 그들이 그곳에 유혹된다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만큼 당시 세상은 악한 것들로 인하여 도전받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당대 의인이자 완전한 자였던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명하십니다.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으며 다가올 심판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경고의 기별을 보냈습니다. 이것은 당시 사람들에게 주어진 마지막 은혜의 기간이었습니다. 노아에게 모든 지시가 내려졌고 노아는 순종하며 그 일을 수행하였던 것입니다. 창세기 칠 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백이십 년의 기한이 차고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은 짐승들과 함께 방주에 들어갑니다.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비가 내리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믿음으로 백이십 년 동안 공사를 지속하고 비의 소식을 전하는, 더 나아가 멸망의 소식을 전하는 노아의 심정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백이십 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홍수를 통한 심판을 시작하셨습니다. 땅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일 동안 주야로 비가 쏟아졌습니다. 산들은 모두 잠겼고 방주 밖의 모든 생물은 진멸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자들만 생존하였습니다. 노아의 가족들과 함께 탄 짐승들은 이 방주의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홍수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인류가 얼마나 신속히 타락하고 멸망하였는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 가운데에서는 좀처럼 희망이란 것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새해를 향한 선한 계획 가운데 평안한 밤 보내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 말씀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시작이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위험하고 무의미한지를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함없는 주의 돌보심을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